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화살표 모양의 영역 S와 직선 X는 T, 일 이상 육 이하, 음, 일부터 뭐 육까지가 있을 때 영역 S 중 직선 X는 T의 왼쪽 부분의 넓이를 에프티라 하자. 아, 왼쪽 부분의 넓이. 자, 그럼 여기 T가 만약 여기 있다면은, 자, 직사각형 모양이 되고, 예를 들면 여기쯤 이렇게 있을 때, 즉 일 이상 삼 이하일 때, 삼 이하일 때는, 자, 여기 있다 치면은 지금 이 부분에 있으면은 이, 요 길이는 어, 밑변에 해당되죠. 즉 가로 길이, 가로 길이 같은 경우에는 T에서, 이거 어차피 T일 거냐, T에서 요 일만큼을 빼면 되죠. 그죠? T 빼기 일이 되네. 그러므로 넓이는 가로 길이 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자, 세로 길이가 이에 해당되죠. 곱하기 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럼 이게 이제 에프티입니다. 자, 이게 일에서 삼, 삼이고, 삼에서 육, 삼보다 크고 t가 육 이하. 물론 이 등호는 뭐 이렇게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는 삼 이상 t 이렇게 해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이때는 자, t가 뭐 그냥 여기 꺼진 대로 쓰게 되면은 이 넓이를 말해야 되죠. 그죠? 이 넓이하고 이 넓이, 아, 합이지, 합. 합이죠. 그죠? 총합은 지금 이 넓이, 이 넓이는 지금 이 곱하기 이, 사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므로 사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까지는 칠에서 일이니까 육, 육 더하기 되는 거고, 윗변, 자, 요, 요거는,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야 됐다. 그죠? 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은, 자, 이렇게 갖고 와서, 지금 이거는, 어, 삼 칠하고 육 사, 이 점이 육 사입니다. 육 사면은 기울기는 육 빼기 삼, 삼분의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네. 직선의 방정식 y는 마이너스 육, 사, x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 되네. 그러면은 요 t, 이 t점 요 t는 여기는 t, t, 마이너스 t 플러스 십이 되고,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육, 사하고 삼, 일이니까 기울기가 일이네, 그죠? 일이니까 y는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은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 점은 t, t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윗변 길이는 어, 사다리꼴이고 요 빼면 되죠. 그죠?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t 플러스 십 빼기 t 더하기 이 이렇게 되고, 곱하기 이분의 일 해야 되고, 그 다음 높이는 삼하고 참 여기까지, 요까지, 요까지. 자, 조심해야 됩니다. 쭉까지 아니죠. 우리 지금 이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요, 요거만큼 어, 요래 되면은 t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조심하시고. 그래서 높이는 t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되죠. 사 플러스 어, 마이너스 이 티, 그 다음에 요거 십이, 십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있고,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삼 있죠. 자, 이분의 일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t 플러스 구 t 마이너스 삼, 사 플러스는 자, 마이너스 t 제곱이 되고, 구 티, 삼 티, 십이 티, t 되고, 마이너스 이십칠 하면은 사, 마이너스 이십삼 이렇게 됩니다. 자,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합시다. 어, 정리하고, 그럼 이거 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에프티는 이 티 마이너스 이, 이거는 범위는 일 이상 t 삼 이하, 그다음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십이 티 마이너스 이십삼, 삼보다 크고 t가 육 이하가 되죠.
이건 이제 가 부분에 이렇게 나타내면 되고, 직선 나와보면 x는 t가 영역 s의 넓이를 이등분할 수 있음을 사이값의 정리를 이용하여 설명하시오. 이렇게 하죠. 자, 지금 닫힌 구간 그 일하고 육, 그러니까 이거를 좀 그려보면 또 더 명확하죠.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또 그려보면은 되어 있고 t, 에프티입니다. 자, 일에서 삼, 일에서는 영이네. 영이고 삼에서는 사죠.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그리고 그다음 이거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를 하면은 축이 육이 되네. 육이 되고, 어, 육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칠십이 마이너스 이십삼이 되고는 마이너스 오십구를 하게 되면은 십삼이 되죠. 십삼이 되고, 그럼 여기 이제 십삼이라고 꼭지점이 됐죠. 여기까지죠. 그런 다음 삼을 대입하면은 에프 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이십삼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십이, 사, 어, 사가 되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그리시겠죠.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보면은 그 중간값, 즉 뭡니까? 이게, 어, 이등분할 수 있는, 그죠? 자, 이렇게 끄어보면 여기, 어, 영과 이분의 십삼이면은 이분의 십삼이 되는데, 자, 이게 요렇게 끌 수 있겠지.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같은 거지. 여기가 이분의 십삼이 있는 것이 연속이 되니까 이렇게 끄갖고 있죠. 존재하죠, 지금. 저, 어, 에프 일은 영이고, 그죠? 자, 저거는 이제 좀, 저, 뭐랄까, 주관식일 경우에 서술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적어드리면은, 함수 에프티는 일단은 폐구간 일하고 육에서 연속이죠. 연속이고, 그러면 에프 일은 영이고, 그죠? 계속 연속으로 이어지는 거야. 에프 육까지, 에프 육은 십삼이 되죠. 그래서 사이값 정리입니다.
정리에 의해서 에프씨는 이분의 십삼, 이분의 십삼인 C가, 어, 이 C가 열린 구간 일 콤마 육에서 육에 일 콤마 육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죠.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존재합니다. 따라서, 어, 그러므로 직선 X는 T가 영역 S의 넓이를 이등분할 수 있습니다. 이등분 할 수 있다가 됩니다.